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친구는 헬멧티드 게코고요. 전에 공지를 했듯이 한 달 전에 서울렙타일에 헬메티드 게코가 들어왔습니다. 2020년 2월 7일 날 들어왔는데 한 달 동안 구충이라던가 먹이 반응 그리고 건강상태 등을 최대한 개별 사육을 하면서 관리를 했고요. 약속드렸듯이 2020년 3월 8일 오늘부터 매력적인 소형 건개형 도마뱀 헬메티드 게코를 분양을 시작합니다. 개별적으로 다 케어를 하고 있어서요. 합사를 안 하고서 혹시라도 합사했을 경우에 서로 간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건강에 이상이 생기거나 좀 나쁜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면서 개별 사육을 계속 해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헬메티드라고도 부르고 헬멧헤드라도 불리는 매력적인 녀석인데 머리가 참 헬멧 쓴 것 같죠. 그래서 국내에서는 뚝배기 게코라고도 많이 불리는데 이제 이 친구가 분양이 시작됐으니까 보시면은 패턴들이 다 등 뒤에 있는 패턴들이 다른 개체들마다 다 조금씩 달라요. 그러니까 취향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서울렙타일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녀석으로, 건강한 녀석으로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드디어 이제 한 달이 됐습니다. 저도 좀 한 달 동안 참느냐고 좀 힘들었는데, 그리고 그동안 빨리 좀 미리 좀 분양해 주시면 안 되냐는 문의도 많았는데, 그래도 제가 좀 룰은 룰이라서 <laughs> 제 스스로의 약속이기도 해서 어쨌든 약속했던 3월 8일 오늘부터 정식적으로, 정식이란 표현은 그러네요. <laughs> 분양이 시작되니까요. 서울렙타일 매장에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의 30일 케어 시스템으로 분양이 시작되는 헬메티드 게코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